오늘의 주인공인 수경씨와 헌도씨는 만삭 촬영 중에 있다.
포즈를 바꿔라. <laughs> 봐도. 그렇지. <laughs> 여기 아니고. 그래 그래.
오랜만에 이 집에 웃음꽃이 피어난다.
하고 있어요. 봐봐. 어, 그렇지. 옆모습하고. 음, 이쁘다.
힘든 일정 속에서도 열심히 하는 그녀가 아름답다. 우리 세 가족, 아, 아니 네 가족의 촬영이 마무리되어 간다. 내일 출산을 앞두고 마지막 만찬을 즐긴다. 두려움과 설레임을 번갈아가며 씹어본다.
응, 저 갈매기도 하나.
대도 안 한 농담을 마구마구 던져본다.
이씨, 뭐 이러고 이씨. 그거 찍는다고. 어, 와이프 추운데, 어?
상쾌하게 새벽 다섯 시부터 털리는 헌도씨다.
자, 다섯 시 삼십 분
<coughs> 가자, 여보.
유도분만하러 출발합니다.
음, 파이팅.
새벽밤을 헤치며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
과연 대박이도 기나긴 새벽을 지나 아침이 오는 걸 알고 있을까요?
자, 사월 십이일 박대박씨 생일입니다.
수경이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? 헌도는 걱정이 앞섭니다. 애써 웃는 얼굴로 들어가는 수경씨. 그 마음을 아는 헌도씨는 가슴이 아려옵니다.
촉진제 맞기 전.
음.
<laughs> 아직 안 아픔.
대박이 백오십까지 올라갔다, 심장.
이 주사가 더 아픔.
촉진제가 들어간지도 모르고 해맑은 수경씨다.
밖에 나오면 공기팡팡.
자, 소감 한마디. 출산 전.
엄마 힘들지? 엄마 힘들게 하지 말고 빨리 나와줘.
무섭다. 와, 진통이 온다.
오나. 내려가네. 대박이 심장은 왜 저리 뛰는데?
놀랬나? 저기 사이에만 있으면 된다 했다.
참 저 진통의 주기가 왔다 갔다 해야 되네.
어. 밑에 게 주기적으로 이제 세졌다 약해졌다 하는 거지.
진통이 수경이를 덮친다.
진물이 다
내진하러 왔습니다. 내진하고 있어요.
이 순간 혼도가 할 수 있는 건 로션 발라주는 것뿐이다. 진통을 함께 해주지 못해 슬픈 헌도씨. 밥 처먹는다.
내가 김을 들고 올 걸 그랬네.
김타령하는 미친놈이다.
지금 무통, 무통 주사 놓고 한 시간 정도 지난 상황인데 와이프가 많이 힘들어합니다.
긴장되는 혼도는 주문을 외워본다.
이 또한 지나가리. 한 시 오십팔 분 무통 껐습니다. 자, 오늘 네 명이 입실을 했는데 두 명 지금 출산했어요.
진짜.
분발, 분발의 한마디.
아씨, 대박아 빨리 나와줘라. 제발.
아, 저 좀 힘내서 달려봅시다.
분발하는 수경씨. 자빠자는 헌도씨다.
정말 아, 진짜 이 정도로 아플 줄 몰랐다, 나.
어떤 느낌, 느낌을 예를 들면
진짜 배를 쪼쫄 쥐어짠다.
얘 나올라 보여.
아이씨.
진동이 계속 온대 이제.
아씨, 어떡하지?
지나간다.
손밖에 잡아주지 못해 죄인이 된 느낌이다.
나약하게 상관, 상관없다. 나약했으면 난 벌써 제왕하지
오,
와이프를 수술실로 보내는 헌도의 마음은 정말 문드러졌다.
세 시 사십삼 분입니다. 병원 온 지 열 시간이 지났고요. 아유, 일단 결과적으로 와이프는 저 제왕절개하러 들어갔습니다. 고생이란 고생 다 하고 그래도 뭐 후회 없이 이렇게 뭐 해본 자체에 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와이프가 너무 속상해하면서 이제 들어가서 제왕절 수술은 안 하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아유, 근데 저도 뭐 좀 더 버텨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 눈앞에서 이 아파하고 있으니까 아유, 뭐, 뭐 애가 중요합니까? 와이프가 중요하지. 뭐 바로 수술실 갔고 한 삼십 분 뒤쯤에 온다고 하네요. 대박이랑 엄마랑 같이 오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온다 하니까 아, 참 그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제일 고생한 건 와이프인데 같이 세 명이서 좀 그런 기쁨 그리고 우리 와이프 고생한 거 노고를 좀 같이 취하고 싶은데 그게 제일 속상한 부분인데 그래도 뭐 어찌됐든 뭐 산모가 건강하고 아이만 건강하면 되니까 좀 뭐 겸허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유, 우리 여보 너무 고생 많았네. 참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.
박헌도님 맞으시고요.
네네.
열다섯 시 오십칠 분에 애기 나왔습니다.
산모는요?
산모님은 괜찮아요. 지금 이제 애기 엄마 가슴 위에 한번 올려봤거든요.
어, 괜찮아요, 산모는.
음, 보셨고 이제 배 닫고 나오는 데까지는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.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.
예.
<laughs> 자, 이쪽 손. 음, 손가락 다섯 개.
아이고, 똥똥 네, 어휴, 움직인다.
어, 음, 움직이죠, 그러면. 발, 손 다 벌려져 있고, 어, 손가락, 손톱도 다 있고, 이쪽 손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손 사이사이 다 벌어져 있고, 손가락, 손톱도 다 있고.
살다 살다 사람 언박싱을 다 해본다.
자, 아들입니다.
엄마야.
음.